응? 아니야, 난 됐어. 아, 너흰 왜 조교랑 술을 마시려고 하냐. 너희끼리 노는 게 더 재밌지. 아, 네, 교수님. 아, 아, 저 진짜 괜찮아요. 저 술 안 좋아하는 거 아시잖아요. 거짓말 좀 그만. 아, 교수님. 어? <laughs> 아, 아무튼 너네 술 없이 못 살지? 에, 오랜만에 보네. 안녕. 술 많이 마셨어? 잘 마시는구나. 아니야? 취했다고? 음, 뭐 얼굴이 좀 빨갛긴 하네. 나랑 술 진짜 마시고 싶었다고? 뭐야 그럼 술 마시자고 말을 하지. 내가 무서워? <laughs> 내가? 오틴 날 날 보고 무서워서 눈 피하느라 혼났다고? 하, 너한테 이런 말 들으니까 진짜 당황스럽네. 음, 이유를 말해도 되나? 아, 짠? 그래. 술부터 먹고 용기 내서 말해야겠다. 짠. 우연히 난 네가 진짜 무서웠거든. 어, 앉아. 서로 공격했으니까 상처받지 마. 너도 나 무서웠다며. 내가 뭐가 무섭게 생겨. 말수가 적은 줄 알았다고? 그 말은 지금은 말이 많다는 건가? 장난이고. 좀 불편하잖아. 조교가 학생한테 말 많이 걸고 그러면. 너희끼리 놀아야 되는데 괜히 끼는 것 같고. 아, 그래서 너가 왜 무서웠냐고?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좋을까.
너도 오티 때 나보고 무서웠다고 했잖아. 사실 나 그날 앞에서 오티 내용 설명하는데 네가 계속 눈에 걸려서 되게 긴장했거든. 티 안 났어? 엄청 떨었는데. 좋게 말하면 인상 깊었다는 거지. 나 그때 네가 뭐 입고 있었는지도 다 기억해. 검은 코트에 베이지색 니트 입고 있었잖아. 맞지? <laughs> 뭘 그렇게 놀라. 진짜라니까. 그날 본 사람 중에 제일 인상 깊었던 게 너였거든. 그래서 더 말 못 걸었나 봐. 어? <laughs> 아, 미안 미안. 우리가 쌓인 오해가 있어서 좀 얘기 좀 하느라. 술은 이따가 다 같이 먹자. 얘기 좀 하고 와도 되지? 알았어, 꼭 갈게. 나가자. 오해 풀어야지. 싫어? 아니면 이대로 계속 오해하고 있을래? 너가 그러고 싶은 거면 안 나가도 되고. 그래. 오해는 푸는 게 좋지. 가자. 하... 안 추워? 다행이다. 추우면 얘기 오래 못하니까 걱정했는데. 어때? 아직도 나 무서워? 나는 어떻냐고? <laughs> 설마 내가 진짜 네가 무서웠겠어? 오해가 있어야 풀 수도 있는 거니까. 일부러 오해했을 수도 있지. 관심 받으려고.